청양군보건의료원이 거동이 불편한 주민들을 위해 마을로 찾아가는 건강검진 버스를 운영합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호흡기 증상자를 일반 환자와 분리해서 진료하는 호흡기 전담 클리닉도 운영하는데요. 김돈곤 청양군수의 브리핑 내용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민선 칠 기 이후 청양군보건의료원의 발전은 국민들께 의료비용과 시간 절감 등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의료원은 건강검진 서비스 활용으로, 활용하는 사업으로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임상병리사가 마을까지 직접 찾아가서 국민 건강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뇌졸중 환자 등 거동 불편한 분, 마을 주치의제 대상 주민 등을 대상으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의료원 소속 동아리 직원들이 주말 봉사 프로그램이기 때문입니다. 삼월, 삼월 중에 이십오 인용 검진버스가 출고되면 오월까지 의료장비 장착 등 개조 작업을 거쳐 유월부터 운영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어 호흡기 전담 클리닉 운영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클리닉은 고열, 인후통, 기침 등 코로나십구 유증상자를 일반 환자와 분리해 진료함으로써 감염 요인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해 유월 국비를 신청했고 보건의료원 안에 오십구 점 사 평방미터 규모의 건축물을 마련했습니다. 또 지난 일월 음압기, 방사선 촬영기 설치를 마치고 이월 이십삼일부터 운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군은 무료 건강검진 영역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오는 삼월부터 육십오 세 이상 홀수년도 출생자 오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혈액종합검진을 시행하게 됩니다. 검진에 응한 군민은 십삼 개 질환 육십 개 항목에 대한 검사 결과를 신속하게 통보받음으로써 조기 질병 발견과 치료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 병원에서 혈액검진을 받을 경우 남성 십팔만 육천칠백오십 원, 여성 이십만 이천백칠십 원을 지불해야 하는 만큼 군민 의료비용 절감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짝수년도 출생자 검진은 내년부터 하게 됩니다. 또한 사월 중 씨티기가 설치를 해서, 어, 시험 가동을 거쳐 하반기부터는 무료 폐암 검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폐암 검진 역시 올해는 육십오 세 이상 홀수년도 출생자 오천오백 명이 대상이고 짝수년도 출생자는 내년에 받게 됩니다.
폐암 검진은 한 번 받을 때 한 팔만 오천 원 정도가 되는데 이 비용을 무료로 저희 군에서 시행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